안녕하세요. solo plan입니다. 제가 이제 공식적으로 내일부터 또 개인적인 업무가 좀 있어가지고요. 좀 당분간 업로드가 좀 늦어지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일본뿐만이 아니라 국내 여행으로 이렇게 촬영한 촬영분들이 있는데 <laughs> 아직 제가 업로드를 못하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좀 올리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 댓글들을 읽다가 많은 내용들을 참고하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말투가 조금 차분하고 <laughs> 느린 말투인데, 이런 느리고 차분한 말투를 또 싫어하시는 분들, 또 좋아하시는 분들, 제가 여지껏 어떤 개인적인 통계는 아니지만 이렇게 고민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는데 가장 좋은 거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대로, 제 스타일대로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거기에 너무 신경 쓰다 보니까 제가 방송을 할 때 발음이 자주 꼬이고, 그리고 제가 원하는 발성과 제가 원하는 말투가 아니다 보니 좀 뭐랄까요, 빠르게 이렇게 좀 속도감 있게 진행하려고 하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편안하게 오늘부터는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 혹시 저는 이런 유튜브 촬영 때문에 많은 사회 시사 또는 여러 가지 사건 사고 뉴스들을 좀 많이 보거나 아니면 관련 프로그램을 좀 봅니다. 최근에 또 보도가 돼서 화제가 됐었죠. 제가 보니까 너무 황당해서 정말 여러분들도 이런 일들이 있을까 할 정도로 한 황당한 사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왜 결혼하기 전에 어떤 지인을 통해서 소개를 받아가지고 어떤 여자와 결혼을 하기 전에 사귀게 돼서 빨리 결혼을 하게 됐는데, 결혼하기 전에 경제권을 다 넘겨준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건 결혼과 사랑의 탈을 쓴 악몽, 그리고 전재산 갈취 사건의 전말을 TV 프로그램을 통해서 나왔는데요. 이거는 보니까 심각해요. 심각하더라고요. 남성 A씨는 2년 전 지인을 통해서 만난 여성과 함께 지난해 7월에 결혼을 올렸나 봅니다. 그런데 그 여성이 결혼 전부터 아버지의 소송이 있다는 이유로 1,700만 원을 빌려달라고 했고, 그래서 결혼 준비 과정에서도 또 1,000만 원을 또 추가 대출을 남자친구에게 부탁을 했나 봐요. 근데 이런 모든 요구 조건을 들어주었고, 또 결혼 이후에는 모든 경제권을 넘기도록 강요받고 가스라이팅 받고, 또 그래서 통장과 그리고 공인인증서를 넘겨줬다고 합니다. 마치 그 무슨 사건이죠? 그 왜 그 계곡 은혜 사건, 그러니까 그 계곡에서 그 이렇게 저절로 떨어져서 이렇게 좀 이렇게 생명을 좀 안타까운 생명을 잃었던 분이 있었죠. 근데 그분이 어떤 가스라이팅에 의해서 그렇게 했죠. 그분도 뭐 대기업 연구원 출신인데 모든 재산을 다 갖다 바치고 또 막 그렇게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 사랑하는 여자가 또 다른 남자와 어떤 불륜이나 다른 살림을 차리고 왔다 갔다 하는 현장을 보고도 그렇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결국에는 안타까운 운명을 달리하는 사건도 있었죠. 그와 비슷합니다. 이번 사건도 근데 20대 후반의 남성인데 뭐가 이렇게 급했는지 모르겠어요. 20대 후반 남성 A씨가 또 이제 이렇게 이런 일을 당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뭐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 남자를 만난 이 여자가 이 남자뿐만이 아니라 몰래 만난 남자가 더 있었던 겁니다. 피해자가, 말 그대로 피해자 남성은 또 데이트 앱에서 만나서 약 1,000만 원 빌려줬고 그 돌려받지 못했고, 또 어떤 사람은 동거까지 하면서 2천만 원을 잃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피해 공통적인 여성에게 심리적으로 이제 지배당했는데 이게 바로 가스라이팅 수법이죠. 그 남성들을 올가매서 이제 재산을 빼앗는 그런 사건. 그리고 전 남자친구와 가족과 동거를 이어가면서 새로운 남성에게도 접근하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진짜 이게 정말 그 유행하고 있던, 그래 옛날에는 유행했던 방식이 좀 틀리지만 요즘 좀 진화됐지만 무서운 꽃뱀들의 출현입니다. 얼굴은 평범해 보이지만 여러분들의 주변에는 늘 꽃뱀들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 예전에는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나이트클럽이라고 하죠. 지금 클럽, 그죠? 지금 힙합 클럽, 뭐, 저 홍대에 있는 그 일대로 유행하기 시작한, 뭐, YG 양현석 씨가 만든 그런 클럽 주변에, 홍대 주변의 문화가 확산되고 커져서 예전에는 이화여대 중심으로 발달되어 있던 신촌 지역, 일명 그 지역이 죽고 새 상권이 이렇게 홍대 상권이 지금처럼 이렇게 번영하게 된 거는 클럽 문화가 한몫했죠. 그게 뭐 삼거리 포차라든가 여러 가지 뭐 YG가 이렇게 곳곳에 좀 이렇게 그 번성을 위해서 클럽, 유명한 클럽들을 많이 소유하고 있었죠. 그때 인기가 많이 높았을 때. 그리고 그 외에 30, 40대, 30대 후반, 40대 초반들이 주로 갔던 그 나이트클럽으로 유명했던 국빈관. 여러분들 뭐 들으면 또 추억의 나이트클럽이 될 수가 있겠죠. 국빈관이 되었건 힙합 클럽이 됐든 one night이나 one night을 하기 위해서 헌팅들을 주로 많이 하죠. 그러면 그 헌팅들을 하기 위해서 만나서 이제 2차로 이동해서 술을 마시거나 뭐 그렇게 하잖아요. 주로 유행했던 10년 전, 15년 전에 꽃뱀들은 그 이동 남자를 관심 있는 척 헌팅을 해서 이동해서 바나 고급 술집으로 이동해서 술을 먹이고 술에 약을 타서 취하게 한 다음에 나중에 이 여자는 어디론가 사라지고 그 술집에서 청구하는 청구서, 어마어마한 요금, 그래서 300만 원, 400만 원 카드로 긁혀져 있거나 술이 깨면 요구하는 그런 사건들이 꽃뱀들이 되게 많았고요. 최근에 무고죄는 동호회, 앱, 그리고 동창 할 거 없이 어떤 한 번에 서로가 좋아해서 어떤 관계를 가진 다음 나중에 나는 성폭행을 당했다. 그리고 좀 뭐랄까요? 좀 합의를 요구하는, 그리고 상대편으로부터 고소를 당하는 그런 일들이 최근에 비일비재합니다. 무고죄. 그래서 제가 방송 때마다 무고죄, 무고죄 조심해라. 오직하면요, 무고죄 전문 변호사가 있을 정도입니다. 무고죄를 형사사건 담당하는 변호사님들이 요즘에 유튜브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정말 귀담아서 들어야 할 내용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는 이런 사건이 남의 일이 아니다. 이건 지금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구독자님들 중에 정말 일본말로 다다시, 바를 정자 다다시 바르고 정말 이 step by step에서 저축도 열심히 하고 직장생활도 열심히 하고 미래를 위해서 준비도 많이 하시는 우리 남성, 건전한 남성, 착한 남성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이요, 사실상 그러니까 미인, 아주 미인입니다. 막 진짜 너무 몸매도 좋고 정말 누가 봐도 아나운서급보다도 top 열 모델급, top 탤런트급 이런 여자분이 다가오면 이런 여자분의 유혹을 뿌리치는 남성들이 열이면 진짜 열 없습니다. 물론 저는 제외입니다. 저는 그런 분들이 오면 의심부터 해요. 그런 분들이 제게 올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항상 여자 볼길을 돌같이 와라. 더더욱 한국에서는 더더욱 저에게 친절한 아름다운, 엄청나게 아름다운 그런 분들은 경계를 합니다. 왜? 저 여자분이 저와 연고와 어떤 인맥과 지인과 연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제게 다가올 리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아예 저는 한국 여자분들의 어떤 그런 아름다운 미모가 그리고 엄청난 프라이드를 갖춘 여자분들이 제게 다가오지 않는다고 저는 마음속으로 이미 굳게 다짐하고 마음을 닫아놨기 때문에 저는 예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유일하게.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커피숍에 갔어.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정말 아나운서 뺨치는, 그 모델 뺨치는 그런 여성분이 뚜벅뚜벅 하이힐을 신고 뚜벅뚜벅 다가와서 저 안녕하세요. 저 혼자서 계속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는데 멀리서 보니까 아, 왠지 제 이상형 같아서 이 시간이 아니면 말씀이나 이 얘기를 부끄럽지만 얘기를 하지 않으면 기회가 안 올 것 같아서 이렇게 먼저 용기 내서 말을 걸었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청담동 어디 어디 가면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압구정 주변에서도 이런 꽃뱀들의 활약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그냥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는 일이야 라고 하지만 매사에 있습니다. 카페뿐만이 아니라 뭐 자주 가는 도서관, 그리고 서점. 저 서점에서도 봤어요. 강남 사거리 교보 그 생명 있지 않습니까? 교보생명 사거리에 있는 교보문고. 거기에서 헌팅을 하는 뭐 남자도 있었어요. 여자도 있고. 근데 전부 다 어떻게 다가가는지 아십니까? 남자의 경우는 한국말이 좀 서툴러요. 저 안녕하세요, 저 교포입니다 이러면서 이제 다가가는 사람, 그리고 영어를 쓰는 사람. 그 여자분은 정말 모델처럼 정말 날씬한 분이 정말 어떻게 지적인 남성분이 있더라고요. 좀 이렇게 볼 때 제가 봐도 좀 부티가 나는. 근데 그 남성분을 저쪽에서 계속 쳐다보는 걸 제가 봤어요. 저도 이게 호기심이 많아서 책을 보다가 사람들 좀 구경을 좀 많이 하거든요. 다가갑니다. 다가가서 나는 아는 지인인 줄 알았어요. 그분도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제가 쳐다보면 눈이 마주치면 당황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제가 되도록이면 이렇게 저 책을 보는 것처럼, 근데 귀는 열려있죠. 그런데 그런 분들 정말 여성분인데 다가가는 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꽃뱀이라는 건 증거는 없죠. 그 꽃뱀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여자분들도 있다. 정말 이쁜데 와, 다가가더라고요. 와, 신기하다. 저렇게 용기 내주시는 분들도 있구나. 물론 그분이 좋으신 분일 수 있죠. 저는 그분을 말하는 게 아니라 또 제 방송 보고 단편적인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 내용으로, 그러니까 시청하지 않고 이 내용만으로 좀 까는 분들이 많아서 설명드리자면, 그러니까 정말 생각지도 못한 나에게 아름다운 미인이 다가왔을 때 여러분들 경계부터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취지는 그렇게 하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건데요. 아유, 정말 나에게 다가오는 인연이 있다면 검증 단계를 거쳐서 해보면 되죠. 그죠? 여러 단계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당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똑똑하게 검증 절차를 통해서 이렇게 구분을 하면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 사건을 보면요.
정말 뭐 한두 가지 문제가 아니에요. 이 법률 전문가는 그렇게 말해요. 혼인을 빌미로 경제적 그 이득을 반복적으로 취한 행위는 상습 호기 혼인 사기죄로 간주해야 된다. 경찰의 적극적인 수사가 필요하다고 말할 정도고요. 또 이제 이 프로그램 때문에 자주 프로그램을 보는 프로그램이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혼 숙려 캠프라는 건데, 여기에도 보면 제가 참 요 앞전 방송 이게 오버랩이 될 정도입니다. 이게 이런 프로그램이 흔하고 이런 종류의 프로그램이 많이 나온다는 건요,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죠? 여러분들 거기에 보면 와이프가 옷가게를 해요. 옷가게를 하는데 장사가 되든 안 되든 사람은 하루에 10시에 오픈해서 저녁 10시에 close 하기로 되면 그걸 지켜야 됩니다. 그거는 고객과의 약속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나가기 싫다고 제끼고 손님 없다고 제끼고 그런 사람은요, 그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그 하나의 단편적인 습관만 보더라도 이 사람의 소비 습관, 그리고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여자분의 돈의 개념도 없고요. 그 보니까 아파트에 사는 것 같은데 월세에 사는 것 같더라고요. 세상에 관리비하고 뭐하고 뭘 어떻게 집을 구했길래 200만 원 이상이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아파트 월세비하고. 그건 분명 무리해서 좋은 곳에서 자기 수준과에 상관없이, 자기 생활 수준과에 관계없이 무조건 좋은 곳, 화려한 곳, 거기서 SNS 블로그, 이 여성분도 또 블로그를 합니다. 자, 이 여성분이 TV 프로그램에서 설명을 합니다. 뭐라고 설명하느냐? 블로그를 통해서 글을 올렸는데 그림을 여기저기 캡처해서 올렸나 봅니다. 요즘에는 저작권 때문에 이미지를 도용하면 안 되죠. 근데 이런 것도요, 서점에 가서 책 한 권 읽어보고 블로그 첫 시작하는 점, 블로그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책들을 사전에 공부했다면 이런 일이 없었겠죠. 근데 누군가로부터 협박을 받았나 봅니다. 저작권, 그리고 뭐 또 솔직히 변호사가 아닌데 변호사인 것처럼 보내는 사람들 있습니다. 저작권을 빌미로 돈을 뜯어내는 합의금을 요구하는, 예를 들어서 내가 너한테 이런 이런 문제로 무마시켜 줄 테니까 나한테 뭐 50만 원만 보내. 그리고 당신이 이 저작권 개수가 한 10개를 위반했으니까 50 곱하기 10개, 뭐 500을 보내. 뭐 이런 식으로 요구하는 사람들 있답니다. 근데 이 여자는 겁을 먹고 알아보지도 않고 그걸 돈이 없으니까 카드론으로 긁어서 줬답니다. 그 이해가 안 가죠. 그리고 이 여성분이 하는 말, 카드론으로 긁다가 남편에게 예를 들어서 고백을 하면 꾸지람을 듣거나 화를 이렇게 낼 것 같으니까 자기가 몰래 몰래 수습하기 위해서. 근데 수습을 해야 되잖아요. 수습을 안 합니다. 이것도 또 다른 대출. 또 이 대출 있죠? 또 다른 대출. 근데 방송 초반에는 빚이 약 뭐 8천만 원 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세상에 더 있습니다. 더 말하지 않는 빚이 억대가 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남자는 열심히 직장생활 하다가 지금 쉬고 있는 단계예요. 직장생활 열심히 하다가 좀 쉬었답니다. 쉬고 있는지, 뭐 예를 들어서 한마디로 백수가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래도 뭔가를 하려고 좀 준비 중이고, 그리고 이 여자, 그러니까 부인은 빚이 무려 남편 몰래 만든 빚, 이 빚이 억대가 넘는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이게 마통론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왜 모든 대한민국 남성들이 지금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그리고 내 배우자감, 진짜 배우자감을 잘못 만나면 여성도 마찬가지예요. 제 구독자님도 여성분이 있으니까요. 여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배우자 잘못 만나면 인생 종칩니다. 남녀 할 거 없이. 이거 보세요. 남녀가 솔직하지 못하고 솔직하게 대답하지 않은 결과 어떻게 됩니까? 숨기니까 숨기니까 카드론, 대출, 사채 이렇게 돌리게 됩니다. 원래 여러분들 아세요? 카드를 돌려막기 하면요, 이 카드사에서는 굉장히 머리 좋은 사람들이 이걸 전부 다 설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대출을 받고 카드론을 쓰기 시작하고 현금 그리고 카드 몇 개를 돌리기 시작하면 그 시뮬레이션을 이미 이 사람들은 작업을 다 한 사람들이에요. 카드를 3개, 4개 돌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정말 나중에 억대가 아니라 10억대까지 불어날 수가 있어요. 빚이. 진짜 카드를 너무 많이 쓰면, 카드를 쓰면 쓸수록 여러분들에게 돈을 갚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할 때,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소비에 대한 개념도 없다, 그리고 결혼을 하기 전에 알아봐야 되는 거는 이 사람이 돈을 얼만큼 모았는지 꼭 확인을 해봐야 돼요. 왜? 돈이 5천만 원이 되었든 3천만 원이 되었건 아니면 1억이 되었건, 이 사람이 20대부터, 여자는 군대를 안 가지 않습니까? 20대부터 아니면 대학 졸업 후부터 23세 이후부터 30세, 35세, 40세까지 얼마나 차곡차곡 저축을 해서 경제적인 어떤 마인드가 갖춰져 있고 소비적인 마인드가 갖춰져 있는지는 저축을 통해서 알아보시면 제일 정확합니다. 만약에 그 여성이 35세, 30대 초반, 40대 돈이 없다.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자를 만나기 전에 반드시 서로 빚이 얼마 있는지 까야 되고, 그리고 저축은 얼마 있는지, 자산은 얼마 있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결혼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런 사건이 비일비재합니다. 진짜 이거 이혼숙려 프로그램 이거 캠프를 보면요, 정말 기가 차도, 뭐 물론 이렇게 반문하겠죠. 여성 구독자가 보시거나 아니면 여성분들이 지나가다가 저를 까기 위해서 보시는 사람, 아니면 그 자체를 까기 위해서 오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여성분들이 봤을 때 남자의, 대한민국 남성의 문제점, 이제 프로그램을 보더라도요. 문제점 있겠죠. 보통 주로 나오는 건 남자들은 술, 그 다음에 폭력, 막말 뭐 이런 거 있죠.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는 거. 그런데요, 이걸 뒤집어서 말씀드릴게요. 정말 이 프로그램에서 게으르고 능력 없는 남자는 진짜 한 명 나왔더라고요. 한 명. 근데 그 사람도 이 살집이 좀 있어서 사회적으로 좀 이렇게 뭐랄까요, 좀 문제가 될 만한 사람들 내지는 이렇게 받아들이는 취직이나 뭐 알바조차도 좀 거부감이 올 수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남자분도 좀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근데 그런 남자분을 포함한 한 명 중에 한 명꼴 진짜 프로그램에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비율을 보더라도 남자가 잘못하는 비율로 따지면 극소수입니다. 오히려 이게 어떤 그 부부들끼리 비교를 하거든요. 막 이래요. 그러면 서장훈 씨가 묻죠. 지금 다른 분들 부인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그러면 아, 나는 저 사람보다 나은 것 같아. 꼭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렸죠. 제가 좀 싫어하는 단어 중에 저는 강조할 때는 쓰지만 웬만해서 쓰지 않는 단어가 절대로, 절대로입니다. 절대로는 없죠. 100%는 없습니다. 99%만 믿고, 그리고 또 절대로라는 확신을 하지 않습니다. 정말 확신하는 내용이 아니면. 그런데 그게 여성들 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물으면, 서장훈 씨가 물으면, 서장훈 씨가 의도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의도라고 생각해요. 서장훈 씨가 물으면 아, 제가 뭐 노력해야죠, 반성해야죠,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쳐봐, 나는 그 뭐 술 마시고 매일 술 마시고 이거밖에 잘못한 거 있어, 내가 빚이 있어, 가정에 소홀했어, 뭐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 남편은 더 열심히 살아요. 외벌이에. 아니, 애 앞에서 맨날 술 먹는데, 애 옆에서 놀고 있는데 술 먹고 싸우고 막 남편한테 막말하고 욕하고 하는데 그 여자 정상적인가요? 근데 상대편 다른 패널들, 빚이 많은 여자가 지금 방송에 나오고 있어. 그 방송 그 여자를 보고 그 여자 탓을 해요. 저는 그런 탓을 하는 여자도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자기 반성을 할 줄 몰라요. 그 프로그램에 나와서 그렇게 얼굴을 까고 나오는 것도 대단하지만 정말 철판, 보통 철판이 아니면 못 나온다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모습을 보고 아, 반성을 하고 나는 뭐 저렇지는 않지만 이렇게 나오는 거. 비교. 중요한 거는 이거죠. 말을 못합니다. 저 같으면 말을 못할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조심해서 내가 여기 나와서 상담받고 좋은 것을 얻어가기 위해서 반성하는 마음으로, 다시는 애들한테 그러지 않기 위한 마음으로 그냥 얌전하게 반성하는 자세로 내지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 남 탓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더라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대한민국 남성분들요, 정말 그 아침 정시에 출근해서 퇴근해서 정말 외벌이에 정말 가정에 돌아와서도 쉬지 못하고 육아도 같이 나눠서 해야 되고 육아만 그런 게 아니라 가사도 절반 나눠서 합니다. 근데 와이프는 백수야. 놀고 있어. 전업주부야. 그럼 전업주부인데 왜 가사 분담을 해야 되는 거죠? 육아 분담을 해야 되는 거죠? 아니, 부인도 나가서 일을 해서 돈 벌어오면 그거 이해해. 돈 벌지 않는 여자가 전업주부라는 사람이 이게 뭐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지금 남편 몰래 억대의 빚을 왕창 내놓고 이제는 이혼을 자기 하겠다고 신청을 했는데 그게 왜 미안해서 이혼하면 빚을 안 갚을 줄 아는가 봐요. 이혼해도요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최근에 이 마인드 의식조사를 하잖아요. 의식조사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남성분들은요, 싸우고 말 많고 혈압이 올라가고 뒷골 땡기니까 웬만하면 참고 아유 그냥 알았어 그냥 해피하려고 한답니다. 남성분들 대부분 그냥 싸우기 싫으니까. 왜? 싸우다 보면 욕을 자꾸 듣다 부인으로부터 욕을 자꾸 듣고 여자친구로부터 욕을 들으면 욱해서 폭력이 나올 수 있고 욱해서 싫은 소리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피해버리는 거예요. 아 됐어 알았어. 그냥 내가 참지 그냥 뭐 이렇게 인내를 하거나. 그리고 배움이 좀 깊은 사람, 철학이 있는 사람은 그냥 듣고만 고개 까딱까딱 합니다. 그러고 있다 손절을 해버리죠. 그 사람이 제일 냉철하고 좋은 사람이에요. 자기한테 맞지 않으면 손절을 해야 됩니다. 그 관계가 진짜 막 질질질 끌고 가잖아요. 인생 나락갑니다. 정말 한 방에 나락가요. 그러니까 이 남성들은 대부분 참고 인내하는 통계가 좀 많이 나와요. 근데 여성의 경우는 어떤 거냐면 따집니다. 일단 따져요. 그 자리에서 해결하고 싶어하는 형, 그리고 둘 다 침묵형. 그나마 낫습니다. 둘 다 침묵형, 둘 다 해피형. 그나마 나아요. 둘 관계가 소원해질 수는 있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또 물 흐르듯이 녹아서 다시 풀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이 형은 괜찮아요. 둘 다 해피하다가 좀 서로의 그 분노가 가라앉은 다음에 내려앉은 다음에 얘기하는 이런 사람도 스킬이 좀 높은 스타일이에요. 근데 그 자리에서 확답을 받고 그 자리에서 욕을 하고 그 자리에서 까고 상대방이 잘못했다 하더라도 그게 네가 뭘 잘못했는지 얘기해봐. 잘못한 내용을 뭐가 잘못했는지 구체적으로 얘기해. 말꼬투리를 물기 시작하면 이 아무리 성인군자의 그 남편, 남자친구라 하더라도 참을 수가 없죠. 이렇게 긁는다고 하죠. 긁는 형은 제일 위험한 여성형입니다. 여러분 말싸움 하다가 살살 긁죠. 아 그래 니까짓 게. 나 그럴 줄 알았어. 너 봐봐 옆집 봐봐. 너 그럴 줄 알았다니까. 너 그렇게 할 줄 알았어. 너는 그런 놈이야. 어? 너는 도대체 제대로 돌아가는 머리가 아니야. 내가 너를 믿었던 게 잘못이야. 애초에 아유 술 한잔하고. 그죠?
술 한잔 하면서 말꼬투리 잡고, 야, 술 좀 내가 마시든 말든 냅둬, 너나 잘해 너나, 이런 거. 근데 이런 거는요, 연애 초기 때 나타나요. 말꼬리를 물거나 정말 끝까지 따지고 드는 그런 분은 애초에 연애할 때 손절하십시오. 오늘은 여기서 뭐 제 방송은 뭐 후원받거나 하는 게 아니니까 JTBC 사건 반장에 나온 그 20대 후반의 남성이 어떤 여성을 만나서 전 재산을 뺏겼는데 이 남성만 있는 게 아니라 피해자가 3명이 더 있다는 점. 또 두 번째, 이혼숙려 캠프라는 뭐 서장훈 씨가 이렇게 MC를 보는 프로그램인데 그게 프로그램에 남편 몰래 카드빚이 억대가 넘어가는, 근데 저 같으면 그런 패널조차도 신청을 못 하겠는데 참 놀랍다. 그런 내용을 전달하면서 지금 돌아가는 이 한국 사회의 결혼 문화와 이혼 문화, 그리고 연애 문화, 정말 제 프로그램에 모든 게 연결되어 있다는 점. 그래서 비슷비슷한 내용들이 참 많아요. 업데이트를 하다가도 놀랍니다. 야, 이런 사건만 찾아봐서 하는 게 아니라 연일 기사가 올라오는 게요, 남자가 잘못했다는 내용보다 여성이 어떻게 어떻게 했다는 내용의 기사가 더 많이 나와요. 최근에 거짓말일까요? 20대 여자가 신림동에서 벤츠를 끌고 몰고 가다가 자기 분노에 이기지 못해서 내려가지고 자기 벤츠를 때려 부수고 핸드폰으로 자기 벤츠의 본네트를 찍어버리고 그런 사건 있었죠? 보니까 술 음주를 했더라고요. 근데 이런 분뿐만이 아닙니다. 유명한 그 DJ, 여성 DJ가 술을 먹고 운전하다가 앞에 가는 열심히 일하는 강남에서 배달 기사분을 들이받았죠. 사망하셨습니다. 즉사하셨습니다. 이런 사건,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최근에 나이 드신 어르신을 공격해가지고 싫은 소리 한 게 아니라 지하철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말을 했는데 핸드폰을 때려가지고 상처를 입히는 행위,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비일비재합니다. 지금 제가 지금 사건을 다 찾아서 컴퓨터로 다 찾아낼 수가 있는데, 제가 지금 오늘도 방송 보니까 제한 내 방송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좀 말을 하고 있지만 그건 다음 편에 하도록 하고, 아무튼 이 세상은요, 대한민국이 여성 친화적인 국가라는 거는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불행한 남성, 대한민국 남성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이 말을 전해드리면서 또 다음 프로그램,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